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고요. 88회차부터 제가 감기에 걸려갖고 88회차는 좀 하고 그 이후에는 좀 분석도 못하고 하지를 못했습니다. 축구토토 승무패에서 제가 감기 걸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 좀 참고하시고요. 이번 회차부터는 좀 밑에를 좀 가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씩 좀 보기 편하게 그렇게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일단 어제 제주 역배 좀 맞췄고, 강원 쪽에서 강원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 거는 좀 봐서 알고 있었는데 전북이 한번 잡지 않을까 해서 역배를 갔는데 여기서 좀 부러졌고요. 두 폴로 가니까 88회차도 3장을 적중시켰지만 두 폴로 가는 게 확실히 확률상은 좋습니다. 그리고 밑쪽도 애틀 무하고 그 다음에 올랜시티 승, 헨승 요거 맞췄고, CS사운 아직 경기 중인데 CS사운도 승 아니면 햄무 같아요, 햄무. 그래서 이번 회차는 그래도 좀 접근성이 좀 더 많이 맞는 것 같고, 아직은 빵 대 빵인데 요거는 뭐 지나간 거니까 넘어가고요. 다음 경기 광주부터 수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 1.89, 무 3.35, 패 3.25 배당 받았고요. 일단 여기에 1, 2번을 체크해 놓은 거는 첫 번째, 이거는 제 생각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다 데이터로 다 한 거예요. 데이터로. 제 생각이 아니고 데이터 나온 부분으로 해서 여기다가 표기를 한 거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본인 생각이랑 같으면 베팅을 하시면 됩니다. 광주 대 수원은 일단 광주 승은 없다고 보고요. 둘 중에 승무패 중에 하나는 절대 안 나온다고 가설로 해서 접근성을 높이는 겁니다. 광주 수원은 수원 역배 사이드로 좀 보고요. 일단 나온 것도 패 무 사이드로 좀 나왔습니다. 다음 7번 경기고요. 안양대 충남이고요. 요거는 무패예요. 무패로 봅니다. 네. 안양 충남은 저는 무승부가 일단 더 좋아 보이고, 요거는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
8번 경기 대구 대 대전이고요. 승 1.86, 무 3.25, 패 3.45 배당 받았고, 일단 요것도 좀 참고하면은 이제 환급률로 똑같이 했을 때 적정 배당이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지 이게 접근성이 좀 더 맞냐 이런 부분이고, 요것도 이제 배당 편차하고 그다음 손상률 이런 걸로 해서 또 참고를 하는 거고요. 요거는 대전 같은 경우는 승무 사이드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이것도 높습니다. 9번 경기 인천 대 서울이고요. 아, 얘는 그냥 안 눌러야겠다. 얘 누르니까 너무 오래 걸리네. 그냥 여기 다 있는 거니까 요걸로 그냥 보는 걸로 합시다. 인천 대 서울 요거는 승 2.90, 무 3.15, 패 2.11 배당 받았고요. 인천 대 서울은 저는 요거 무승부 무패 사이드 봅니다. 성남 대 부천이고요. 승 2.28, 무 3.05, 패 2.7 배당 받았고, 요거는 2.7 배당 부천 사이드 봅니다. 프렌이 안전할 것 같고요. 176번 경기 도미니코와 도미공 대 스페인. 요거는 뭐 이변 없을 것 같고 스페인 사이드 봅니다. 181번 경기 아르헨티나 대 이라크. 얘를 좀 칸을 늘릴까? 보이긴 할 거예요. 보이긴 하는데 좀 더 어르신들이 본다고 하면 글씨가 더 커야지 더 잘 보일 수 있어갖고 그것도 고민해봐야겠네. 아르헨티나 대 이라크는요, 저는 요거는 승 1.27, 무 4.50, 패 7.9 배당 받았고, 승패 사이드 봐요. 여기 이변 나올 수도 있어요. 승패로 옵니다. 186번 경기 오슬 대 보데글림이고요. 여기는 오슬 역배, 승패로 옵니다. 승패. 역배당이 보여요. 이거 역배당. 189번 경기 우즈벡 대 이집트. 요거는 이집트 사이드로 먼저 보고 패승으로 나 패승. 우크라이나 대 모로코 192번 경기고요. 승이 3.80 역배당 받았고 무승 3.25, 1.77은 안 줄 것 같고요. 저는 요거는 일단은 10년간 동배당에서는 모로코 배당 쪽이 다 졌고요. 그리고 10년간 배당 순위에서는 무승부가 5이고 승은 잘 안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우크라이나가 또 전쟁도 이젠 마칠 때가 됐는데 진짜 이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최소 무승부 정도는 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는 역배로 갈지 무승부로 갈지 최종 좀 고민입니다. 그 다음 경기 202번 경기고요. 프레트니 대 로센. 요거는 무승부, 무승으로 봅니다. 무승. 205번 경기 뉴질랜드 대 미국. 요거는 미국 패무 사이드입니다. 패무. 208번 경기 이스라엘 대 파라과이. 여기도 무승부 배당이 너무 꽂히는데 2.50 배당도 역배당을 무시를 못하긴 하는데 저는 이거는 그냥 무승부로다가 반폴로 갈 생각입니다. 무승부. 그리고 일본은 공짜일 것 같고요. 일본 대 말리. 물론 말리가 뭐 엄청 뭐 못하는 팀은 아니지만 일본 대 말리는 저는 일본 사이드 봐요. 214번 경기 프랑스 대 기니. 여기는 패승으로 표현했는데 물론 사고도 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프랑스 여기는 승패가 맞는 것 같아요. 승패. 기니가 프랑스 이긴다는 건 좀 승패 또 2열이죠. 264번 경기 뉴욕 레드 대 토론토 승 1.56 배당 받았고요. 여기는 뉴욕 레드 승무 사이드 봐요. 267번 경기 필라유니 대 샬럿 FC. 여기는 무패 사이드입니다. 무패. 필라 승은 없을 것 같고요. 무패. 제가 여기에 이제 무승부나 프로토에서 좀 역배당을 체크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프렌사이드로다가 접근을 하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확률상 더 높아요. 배당은 떨어지지만. 273번 경기 센시티 대 FC 댈러스. 여기도 1.99에 3.55, 2.85 배당 받았고 무승 사이드입니다. 무승. 여기는 배당이 없고요. 332번 경기 포항 대 김천. 포항 대 김천은 승 2.11 받았고요. 무승부 쪽이 일단 적합할 것 같고, 포항 대 김천 저는 무승 사이드입니다. 무승.
아, 여기다 저기다 수식을 넣어가지고 하나 저 끌어올까? 아, 칸이 안 나와갖고. 이렇게 하면 하나하나씩 보면 이게 더 세부적으로 잘 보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다 보이면은 이제 눈이 좀 보는 시야가 좀 힘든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 숨겼어요. 숨기고 <coughs> 하나만 이렇게 나오게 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실 때도 이렇게 보시면은 좀 더 보시는데 집중력을 좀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7번이고요. 전남대 서울. 전남대 서울은 승무 사이드 봐요. 승무. 전남대 서울은 승무. 347번 경기 사내피오 대 해우개순. 여기도 1.84, 3.45 받았는데 여기도 승무 사이드 봅니다. 350번 경기 트롬세 대 크리스티 4.85 패승 봅니다. 패승. 이변이 나오면 크리스티 역배당 봅니다. 역배당. 여기 1.50 배당도 배당을 주긴 하는데 1.50 배당이 부러지기도 좋은 배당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53번 경기 빌레스 대 샤름 1.75, 3.75 배당 받았고요. 또 승무 사이드 봅니다. 승무. 356번 경기 오드 대 스트. 여기도 무승부 봅니다. 무승부 이거. 무승부입니다. 무승. 얘는 뭐냐? 비깅 대 몰대 384번이고요. 네. 경기가 이번에 많이 없어요. 네요. 요거는 패무 사이드입니다. 패무 2.35. 여기도 근데 무승부가 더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2.35 역배당이 좀 보여요. 440번 경기. 440.
417번. 프랑스 캐나다 어디 갔냐? 프랑스 캐나다 하나가 빠졌네요. 일단은 왜 빠졌지? 여축 올림픽, 아, 저거를 좀 안 나서 그렇겠구나. 프랑스 캐나다는 프랑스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고요. 스포켄자인데 시카파이. 요거는 저는 무패 사이드 봅니다. 시카파이. 일단 스포켄자 승은 없어 보이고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가 많지는 않습니다. 경기가 많지는 않고요. 광주부터 하면은 대충 제 하나 빼면 28개, 22, 27개 정도 있어요. 여기서 무승부를 굳이 좀 꼽아드리면은 안양무, 그리고 서울, 대구, 대전 얘네도 무승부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부천까지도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얘는 좀 패스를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어디 갔냐? 얘네 이스라엘 파라가 얘네도 좀 무승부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얘네 브렉트리 얘네도 무승부. 그리고 또 좋아 보이는 게 전남대 서울이랜 얘네도 무아니면 역배. 그리고 오드 얘네 무승부. 그리고 포항 얘네도 무승부. 그리고 또 좋아 보이는 게 센시티 FC 얘네도 좀 무승부 보고요. 이렇게 좀 좋아 보이는 것 좀 보니까 여기서 <coughs> 조합만 잘 하시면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감기가 아직 안 나서 갖고 목소리가 좀 안 좋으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 실상 미네유나 와, 무한이면은 아니 승아님 했는데 이거 0대0이네 아직까지. 경기는 끝나봐야겠지만 어쨌든 간에 프로토 91회차 분석을 마쳤고요. 자, 주중에는 영상을 거의 안 올려요. 분석도 바빠서 많이 못하고 하니까. 근데 주말하고 금요일하고 그럴 때, 그리고 경기가 주중에 많으면 이 엑셀 자료도 분석해서 올려드리니까 그거는 이제 뭐 시청자분들 올려드리는 건 아니고 멤버십 분들한테만 제가 밴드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그리고 여름 감기 독하니까 감기 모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